인덕션 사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3구 SK매직 인덕션이고요. 이 오른쪽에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. 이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제 락이 걸렸다고 들어오고, 이걸 길게 눌러주시면 이제 락이 풀리면서 이제 3개 이제 0 써 있는 게 보이시죠? 이게 이 위에 있는 1번, 2번, 3번 인덕션입니다. 플러스 위치되어 있는 게 위치가 되겠고요. 저는 왼쪽 아래에 있는 인덕션을 한번 동작을 시켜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거를 눌러주시고 여기 나오는 거는 이제 시간 맥시멈 45분이 넘어가면은 자동으로 꺼지고, 지금 여기 이렇게 깜빡깜빡 할 때 원하는 이제 강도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9단계를 눌러주시면 지금 또 안 되는 게 그새 또 풀려버렸죠. 지금 8단계 누르면은 지금부터 이제 인덕션 동작을 하면서 달아오르기 시작합니다. 다시 이제 눌러주고 1단계로 조절하면, 지금 제가 여기 아무것도 안 넣어놔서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로 다시 눌러주시고 이렇게 올려주면은 올라가고요. 또 하면은 내려가게 됩니다. 이거는 자동으로 세팅되어 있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혹시 시간 조절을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예를 들어서 요리를 잠깐 해놓고 나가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5단계 해놓고 시간을 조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. 그리고 작업을 다 하신 다음에는 이제 0으로 조정을 해주시고 마지막에 끄실 때는 다시 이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길게 누르면 꺼지게 되고요. 가끔 이제 이 위치에 H가 깜빡깜빡 할 때가 있는데, 그거는 지금 인덕션이 동작이 되고 있다는 게 아니고 여기 지금 인덕션 상판이 뜨거우니까 핫이니까 주의하라는 그 경고 메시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